오늘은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은 주님께서 탄생하신 날을 기념하는 성탄주일입니다. 이 성탄의 축복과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정과 심령 위에 충만하게 임하기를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천팔백십팔 년, 지금으로부터 약 한 이백 년 전쯤이죠. 오스트리아의 작은 마을 오벤도르프라고 하는 마을에 성 니콜라스라고 하는 그런 교회가 있었는데, 마찬가지로 성탄 준비를 한창 준비하는 중에 갑자기 오르간이 고장이 났습니다. 아, 그래서 모든 준비가 중단이 되고 말았죠. 아, 특별히 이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조셉 무어라고 하는 이 신부님이 근심에 빠질 수밖에 없었죠. 어떻게 예배를 인도할까? 어떻게 찬송을 함께 부를 수 있을까? 그러면서 밤하늘을 바라보면서 근심에 처했을 때 갑자기 눈 덮인 마을과 그리고 달빛 아래의 아름다운 풍경이 눈앞에 펼쳐지면서 그의 마음 가운데 영감이 하나 떠오르면서 시 하나를 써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 시를 가지고 이 교회의 교인인 한스 그루버라고 하는, 프란츠 그루버라고 하는 그런 음악 교사이면서 작곡가로 활동하시는 분께 부탁을 드리는 것이죠. 지금 오르간이 고장났으니까 기타 연주를 하면서 찬송을 부를 수 있는 찬송곡을 하나, 이 시를 가지고 좀 만들어 달라고 부탁을 하는데, 아, 이분이 흔쾌히 승낙하고 열심히 작곡을 해가지고 하루 만에 곡을 하나 만들게 되었는데, 그것이 바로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이었습니다. 나중에 이 오르간을 고치는 분이 오셔가지고 이 곡을 우연히 발견하고서 이것이 너무나 놀라운 곡이다. 그래서 이분을 통해 가지고 전 세계에 퍼지게 되었고, 그리고 이 곡은 어디서나 불려지게 되었습니다. 심지어는 전쟁이 한창 진행 중인 전쟁터에서도 불러지게 된 것이죠. 천구백십사 년, 예, 너무나 잘 아는 제일 차 세계대전이 터진 날입니다. 고요한 밤 거룩함이 만들어진 지 한 백 년 뒤에 영국군과 독일군이 서로 치열하게 전쟁을 하던 중에 갑자기 전쟁이 멈추고 소강 상태에 접어들게 됐습니다. 각자의 참호 속에서 웅크리고 가만히 앉아있는데 영국군의 병사들 귀를 의심할 만한 그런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독일군 참호 속에서 들려오는 소리. 처음에는 한 사람으로 시작했는데 나중에는 모든 사람들이 합창하는 바로 고요한 밤, 거룩한 밤 찬송 소리였습니다.
나중에 이 찬송곡이 다 끝났을 때에 이 영국군 병사들이 일제히 박수와 환호갈채를 소리를 지르면서 은혜를 받았다면서 화답을 하면서 이번에는 영국군 병사들이 또 찬송을 고요한 밤 거룩한 밤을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끝나고 나서 또 서로 간에 이 캐롤, 성탄 캐롤송, 그때가 바로 십이월 달이었거든요. 나중에는 아예 그냥 이 두 병사가 밖으로 나와가지고 이 병사들의 시체가 가득한 곳에 시신을 다 정리한 다음에 성탄 선물을 주고받고 거기서 축구 시합이 벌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잠시나마 그 전쟁이었습니다만은 이 성탄의 휴전을 아주 마음껏 즐겼다고 하는 그런 기사가 대서특필로 Christmas truce, 휴전이라는 뜻이죠. At front, 전방에서 성탄 휴전이 벌어진 그런 기사가 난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이 땅의 평화의 왕으로 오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이름을 부르는 곳은 어떤 곳이든지 이 평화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 중요한 건 예수 믿는 우리가 이 평화의 은혜를 누리고 가는 곳마다 이 평화의 복음을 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 이 예수 탄생, 수태고지라 그러죠. 수태고지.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가 되시는 그 요셉에게 수태고지가 임하는 그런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누가복음 일 장에도 보시면은 거기는 마리아가 천사를 통해서 수태고지를 받는 그런 장면이 나오고 있죠. 오늘 본문은 요셉이 꿈속에서 수태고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요셉과 마리아가 각각 다른 곳에서 다른 시간에 수태고지를 받게 되는데, 종합해 보면은 이 마리아가 먼저 수태고지를 받은 후에 마리아가 요셉에게 알려줬을 것입니다. 나에게 이런 일이 있었다. 나에게 성령으로 잉태되는 역사가 일어났다. 여러분, 요셉이 그 얘기를 들었을 때에 그걸 믿을 수 있었을까요? 참 믿기 어려웠을 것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이 부인 될 마리아의 몸이 이 점점 정말로 임신한 그런 모습으로 변해져 가는, 가니까 요셉은 걱정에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성경시대 당시 유대인들의 그 풍습 가운데 결혼은요, 정혼을 한 후에 일 년 뒤에 결혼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정혼은 법적으로는 부부지만은 동침을 할 수 없었죠. 다만 일 년 뒤에 결혼을 하고 난 뒤에 비로소 동침하고 이제 자녀를 낳게 되는데, 이 마리아와 요셉에게 임했던 이 성령의 잉태는 바로 결혼하기 전에 정혼, 부부는 됐지만은 동침하지 않는 상태에서 이 잉태된 것이기 때문에 믿는 사람, 믿, 믿, 믿음이 없이는 일반 사람들 눈에는 이것은 간음이다, 불륜이다, 돌에 맞아 죽어야 마땅한 그런 아주 엄청난 범죄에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심각한 상황이 아니라고 할 수 없었던 것이죠. 레위기 이십 장에 나오죠. 예, 누구든지 간음한 자는 어떻게 하라? 반드시 죽일지니라. 지금 마리아가 지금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됐던 것이죠. 우리는 지금 이 성탄의 이 기쁜 소식을 나누고 있습니다만은 이때 당시 마리아와 요셉은 이건, 이건 엄청난 청천벽력과도 같은 그런 소식이 아닐 수가 없었죠. 그래서 이 마리아도 처음에 이 수태고지를 받을 때 믿기가 어려웠던 것이죠. 그리고 이걸 받아들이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이걸 나는 믿어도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안 받아주면은 돌에 맞아 죽을 텐데. 하지만 어쨌거나 아멘으로 받아들이게 되죠. 그러나 그 마음속에 두려움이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 마리아의 이 마음을 아시고 이 두려움을 없애줄 만한, 확신이 들 만한 사건을 하나 보여주시죠. 그게 바로 친족 엘리사벳이 잉태하는 사건이었던 것입니다. 엘리사벳 들어보셨나요? 아시는 분 아시죠? 이 마리아의 친족이에요. 엘리사벳은 아이를 원래 낳지 못하는 상태에서 노인이 된 분이에요. 엘리사벳의 남편 제사장이기도 한 그 사가랴에게 성령께서 임재하셔서 아이가 생길 것이다. 그 말씀대로 엘리사벳이 아이를 잉태하게 되는데 그 아이가 누굽니까? 바로 세례 요한이죠. 세례 요한을 잉태한 지 육 개월 만에 이 마리아가 그 모습을 보고서 하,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에는 능치 못함이 없는구나. 하나님 말씀에는 반드시 기적이 일어날 수 있구나. 비로소 확신을 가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요셉이, 자, 마리아는 그렇게 해서 믿음을 가지게 되었는데 이 요셉은 어떻습니까? 이 요셉은 믿기가 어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이 십구 절에 보시면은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죠. 요셉이 의로운 사람이다. 무슨 얘기입니까? 요셉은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이었다. 그런 얘기죠. 율법을 잘 지키는 사람으로서 아 저기 동침도 안 했는데 아이를 잉태했다니까. 그러니까 성령으로 잉태됐다고 말은 하는데 참 이거 마리아의 인격을 내가 안 믿을 수도 없고 그렇다고 이게 믿지 않으니 이게 참 현실적으로 이게 가능한 일인가. 너무나 이 진퇴양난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었죠. 그러니까 믿음이 없었기 때문에 결국은 이 정혼한 것을 파혼하기로 결심하고 조용히 끊고자. 왜요? 요셉은 그래도 인격적인 사람이었습니다. 마리아가 돌에 맞아 죽기를 원치 않았던 것이죠.
그랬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요셉에게 확신을 가져다 주는 사건, 그게 뭡니까? 바로 꿈속에서 성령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십 절 보시면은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자, 의심할 수밖에 없었던 이 요셉이 결국 확신을 가지게 된 그런 음성을 듣게 된 것이죠. 너무나 생생한 꿈. 여러분, 이 마리아와 요셉이 결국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뭡니까? 바로 의로운 사람으로 살았기 때문에. 의롭게 살기를 힘썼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꿈을 통하여 역사하시고 사람을 보내주시고 천사를 보내시고 사건을 통하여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게 하신다는 사실을 여기서 우리가 묵상해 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를 위하여 힘쓰는 자들에게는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사람을 만나게 하시고 사건을 일으켜 주시고 꿈에서도 하나님이 보여주시고 그래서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방향으로 인도하신다는 사실. 어떨 때요? 의로운 자로 살아가기를 힘쓸 때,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기를 힘쓸 때에 그런 역사가 이 요셉과 마리아에게 나타났던 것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일어나게 된다는 사실. 그래서 쓰임받는 모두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중요한 거는 이 요셉에게 임했던 이 꿈의 역사, 그 아들의 이름 예수, 예수의 이름을 가르쳐 주시죠. 예수의 뜻이 뭡니까? 네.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여러분, 예수라는 이름과 동명이인인 분이, 동명이인, 이름은 같은데 다른 사람, 구약 성경에 나오죠. 그게 누군지 아십니까? 바로 여호수아죠. 여호수아. 여호수아와 예수는요, 이름이 같아요. 그 발음상으로는 다르지만요, 히브리어로 여호수아라 그러고 헬라어로 예수라 그러는 거예요. 제 이름의 성이 김이죠. 영어로 하면은 킴이고 한글로 하면은 김이고, 킴이나 김이나 같은 김이에요. 여호수아나 예수나 히브리어 헬라어 차이일 뿐이지 같은 뜻이다. 여호수아는 여호와 더하기 야샤. 야샤는 구원하다 그런 뜻이죠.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다 그런 뜻이에요. 여호수아. 예수도 마찬가지죠. 자, 그러나 이 여호수아와 예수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무슨 차이가 있죠? 여호수아는 그냥 구원하는 거지만은 예수는 뭐예요? 죄에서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죄에서 구원하신다. 자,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하나님은 이 여호수아가 결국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끌고 가나안 땅에 정복해가지고 들어가잖아요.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아니어도 다른 사람을 통하여서도 얼마든지 구원의 역사를 일으킬 수 있지만은 모든 사람을 죄로부터 구원하는 것은 오직 오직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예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그냥 구원이 아니라 뭐예요? 죄에서부터 구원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요셉이 아들로 나오게 되는 그 예수라는 사실. 영국의 그 스로스츠라고 하는 죄수가 있었습니다. 스로스츠. 사십 년 동안 수감 생활하고 오십 대씩 여덟 번 맞는, 그러니까 채찍질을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변화되지 않아요. 주위 사람들이 말하기를 저 사람은 절대로 변화될 사람이 아니다. 그런데 이분이 어느 날 우연히 그 구세군 거기 모임에 어떻게 이제 뭐 이렇게 갔다가 복음을 듣게 되고 예수를 믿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회개하고 변화돼가지고 결국 이 뭡니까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을 다 올바른 길로 인도하는 그런 사역을 십팔 년 동안 했다고 하는. 그래서 이분의 고백이죠. 사십 년 수감생활, 사백 대의 채찍질 맞고도 나는 변화되지 않았지만 예수는 나를 이 분 만에 변화시켰습니다. 오직 예수만이 참된 구원자 되신 하나님의 아들이 되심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여러분, 내년에 대선을 앞두고서 뭐 각자 관심거리가 다 다르겠습니다만 특별히 대부분의 국민들은 이 경제에 관심이 있지 않을까. 경제적으로 좀 더 안정되고 경제적으로 좀 더 잘 살았으면 하는 그런 바람. 자연스러운 현상이죠. 그러나 이 시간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적어도 신앙인들만큼은 이 나라가 하나님 앞에서 죄사함을 받는 길을 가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힘쓰는데 거기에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여러분, 이 나라가 경제적으로 잘 산다 할지라도 죄 가운데 있다면요, 이 모든 것들이 재앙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된다는 사실 잊지 말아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여호수아를 믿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뭐예요? 우리는 육신의 구원만을 우리가 바라고서 교회를 다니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래서 사업 잘 되고 건강하고 우리 자녀들 달고, 그건 뭐예요? 그 여호수아가 하는 일이죠. 우리는 예수를 믿는 자들이에요. 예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뭡니까? 바로 죄사함의 은혜, 죄사함의 능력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셨다는 사실. 우리는 교회 와가지고 내 죄가 사함받기를 위해서 힘써야 된다는 거예요. 바로 거기서부터 모든 회복이 출발된다는 사실.
거기서부터 축복이, 진정한 축복이 시작된다는 사실. 죄사함 없이 물질의 축복만 받으면요, 이건 엄청난 재앙이 될 수가 있어요. 아주 조심해야 됩니다. 속지 말아야 돼요. 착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정말로 이 죄로부터의 구원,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부터만 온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이 나라를 예수님께서 통치하시고 참된 이 하나님의 구원이 이 땅에 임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마지막으로 이 두 번째 알려준 이름이 바로 뭡니까? 임마누엘이죠. 임마누엘. 임마누엘 무슨 뜻입니까? 임은 함께라는 뜻이고, 마누 우리라는 뜻이고, 엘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런 뜻이죠. 이 말씀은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이사야 칠 장에 보시면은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더라. 자, 이 말씀이 그대로 오늘 본문에 온 것이죠. 자, 임마누엘 뭐라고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여러분, 이사야 칠 장의 이 말씀의 이 배경은 이, 이 남유다가 아주 전쟁의 위기 가운데 빠진 거예요. 북이스라엘과 아람군이 이 동맹을 맺어가지고 남유다를 치기 직전에 풍전등화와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정말로 두려움 속에 벌벌 떨고 있을 때에 하나님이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뭡니까? 임마누엘. 뭐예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한다. 너희들 버리지 않았다. 이 전쟁의 위기 속에 있지만 두려워하지 말아라. 내가 너희를 지켜줄 것이다. 여러분, 오늘 이 마태복음 일 장의 배경도 비슷합니다. 이 이스라엘은요, 소망이 없어요. 절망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왜요? 그 이, 이 에도, 에돔 족속, 이방 족속인 이 헤롯이 이스라엘을 통치하고 있고, 그 위에 또 이 로마 군대가 또 통치하고 있으니까 완전히 노예 같은, 노예, 노예는 아니지만은 노예 같은 그런 삶. 이스라엘이 가장 큰 의문은 하나님이 우리를 버리셨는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이 나라가 이렇게 될 수 있는가? 그때 주어진 말씀이 뭡니까? 바로 임마누엘 하나님이라. 뭐예요? 나는 너희를 버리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임마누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에 혹시 오늘 본문의 배경과 같은, 이사야의 배경과 같은 그런 환난과 고난 가운데 있는 분, 소망이 보이지 않고 절망밖에 보이지 않는 그런 분은 혹시 계시지 않습니까? 바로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기억하시고, 임마누엘 하나님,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
마누. 마누가 뭐라고요? 우리와죠. 나는 마니에요. 마니. 임마누엘. 임마누엘. 뭐예요? 하나님은 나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은 결코 여러분을 떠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믿음 가지고 이 말씀 붙잡고 나아갈 때에 반드시 회복하게 되는 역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서두에 예수님은 평화의 왕으로 오셨다는 것을 말씀드렸죠. 여러분, 우리는 이 평화를 누려야 됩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이 평화를 누려야 돼요. 그리고 이 평화를 전해야 됩니다. 이 평화는 어떻게 오는 겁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사함의 은혜를 경험할 때에 평화가 임하게 되는 것이죠. 죄사함을 얻을 때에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는 사실 기억하시고 날마다 날마다 정말로 이 평화의 은혜, 평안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